자, 하나, 둘, 셋 하면 내리는 거야.
디즈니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수지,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막 움직여.
아. <laughs> 여기가 디즈니랜드 정문입니다. 자, 어디로 가나요?
몰라요. 여기로 들어가 보자.
Yes, 끼리.
오. 치명적인 척. <laughs> 각자 찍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뭐가?
우와. 저렇게 티켓이 있나?
어?
어, 원래는 티켓이 있는데 우리는 이걸로
우리 큐알코드야. 가봐.
view가 더 멋있어.
가봐. 가.
된 거 아니야?
됐다.
완료.
완료.
완료. 어디를 찍어야 되죠?
여기 디즈니 아래 있는 요걸 찍으시면
심희선 아주 신났어요. 어디 갔어요? 저기서.
혼자 신났네, 혼자 신났어.
자, 가봅시다.
개 돌아.
거대한 개가 돌아다니는. 슬링키 탔어요, 슬링키.
슬링키, 슬링키.
탑승! 아,
아, 잠깐만.
메시.
가세요. 오, 온다. 옵니다.
와.
일로 오지 마세요.
야, 되게 느려.
우리나라랑은 확실히 애기들이 타는 게.
와.
어, 잠깐.
야, 밀리어.
야, 이거 좀, 야, 잠깐만, 너. 너 너무 무거워.
내가 자꾸 밀어.
야, 야.
느려.
야, 끝났어. 자, 이번에 타는 거는 크러쉬.
저것도 찍어줘. 우리 드, 거, 드, 거, 거북이 등껍, 거북이 등껍데기 타러 가.
여기도 한국이랑 다를 게 없네요. 육십 분 기다려요. 육십 분.
칠십 분 아니야?
육십 분이래.
직원분이 육십 분이래.
야, 어떡해. 자, 우리는 이제 겨울왕국 invitation을 보러 왔어요. Celebration. Celebration을 보러 왔어요. 근데 겨울왕국 좋아해서 보러 왔는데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아니고 간식. 베이컨 치즈 샌드위치 육 달러, 육 유로. <laughs>
소고기 감자 스튜 육 유로.
육 유로. 뭔가요?
크레페로 했어.
얼마예요?
오 유로입니다.
예. 오늘의 간식.
Bonjour, je m'appelle Elsa et elle, c'est Anna. Vous êtes tous si gentils et sympathiques que je me sens déjà chez moi.
짠! 디즈니랜드입니다. 같이 가!
저희 집이에요. 들어오세요.
<laughs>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포캠 한번 찍자.
아, 야, 여기 들어와!
다 피자라고?
어.
피자 먹자!
<laughs> 리리리리리리리
기다려봐.
<laughs> 외국인
리리리. 아 진짜?
<laughs>
그러네. 흐뭇하게 쳐다보고 가시네.
그 노래를 안 하는데?
아, 우리나라 거 아니었나?
<laughs> 자, 우산 한번 싹 치웁시다. 화보컷 시작.
이쪽으로 내려.
이쪽으로?
<laughs>
오늘 나를 내려놓는다.
자, 하나, 둘, 셋.
완전 잘.
아!
어, 잘 나와, 잘 나와. 어, 좋아, 좋아. 자, 이쁜 표정.
나 너무 예능으로 갔니?
아니야. <laughs> 됐어, 됐어.
아우.
<laughs> 가! 도망가! 나 쟤 모르는 사람이야.
핫도그 먹으러 갑니다.
핫도그.
<laughs> 아닌가?
뒤에가 예쁘다.
어, 뒤에 거리가 진짜 예쁘다. 저 끝에서 먹자.
끝에 있어?
그냥, 그냥 여기, 여기 문, 문 옆에.
안 춥게, 안 추워, 거기?
어?
아, 여기?
추운데 어쩔 수 없어. 자리가 없어.
배가 고프고 춥고 앉을 데는 없고 사람이 너무 많고.
Pas d'état d'âme, pas de tourment, de sentiments. Libéré, délivré, désormais plus rien ne m'arrête. Libéré, délivré, plus de princesse parfaite. Je suis là, comme je l'ai rêvé, perdue dans l'hypnose. Toi et pour moi le prix de la liberté.
여러분, 이거 보세요.
다 봤는데 <laughs> 비를 저희가 지금 한 시간 동안 먹고 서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우리 왜 시간을 제대로 확인을 안 하고 온 거야?
<laughs>
아우,
생각 일도 못했네.
밥 먹다 뛰쳐나왔어.
핫도그 먹다 뛰어나왔어요.
<laughs>